GSL.
No, we won't settle for it. We won't settle for it. We won't settle down. No, we won't settle for it. We won't settle for it. We won't settle now. I need the world.
네, 이어서 승자전 대결입니다. 저그 두 명이 올라왔습니다. 오늘 저그의 이 기세가 하늘을 찌르고 있어요. 박령우와 이승현 선수죠.
네, 물론 뭐 쉬운 승부는 아니었죠. 두 경기 다 2대 0으로 이제 완승을 거둔 적은 없었고, 예, 2대 1로 근소하게 이제 또 상대를 무찌르고 올라온 양 선수가 이제 저그 대 저그 맞붙게 되겠네요.
네. 오늘 네 선수가 모두 지던 이기던 한 세트 정도는 꼭 과감한 공격을 이제 빌드로 섞어줬기 때문에 앞으로 있을 승자전 아니면 패자전, 최종전 모든 경기들이 상당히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자, 저그 대 저그전 경기가 치러질 예정입니다. 박령우 선수 저그 대 저그전에서 강한 자신감을 내비쳤거든요.
네.
최근 경기 승리 따내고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런 점도 있고요. 그리고 상대가 이승현 선수이기 때문에 또 더 그럴 수 있습니다. 저그 대 저그 하면은 와 정말 이 선수가 강하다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 몇몇 선수들이 있는데 상대적으로 이승현 선수는 약간 그 기복이 있다는 점. 그래서 정말 이 경기는 꼭 이기겠지 싶은 상대로는 좀 오히려 허무하게 져버리고 반대로 와 이건 상대가 어려울 것 같다 싶은 경기들은 오히려 이승현 선수가 이겨버리는 좀 가늠하기 어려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박령우 선수는 그런 점들을 공략하려고 시도할 것 같습니다.
네, 이승현 선수의 가장 큰 약점이 바로 저그전이에요. 저그전의 승률이 안 나오죠.
네, 본인의 촉을 많이 믿죠, 이승현 선수가. 그러다 보니까 이거 뭐 지금 타이밍에 들어갈까 말까 이거 고민하는데 시간을 그렇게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예, 그냥 일단 병력이 보이면 싸우고 싶어하는 게 이승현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 그 판단이 좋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Dark versus Light.
승자전 1세트 경기 연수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박령우 선수의 진영은 1시고요. 이승현 선수 7시입니다. 저그 대 저그전 WC에서 성적만 뜯어놓고 봤을 때는 박령우 선수가 오히려 이승현 선수보다 좋습니다. 예, 최근 개인 리그에서 저그전 이승현 선수가 뭐 경기를 펼치면은 거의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경기별 전적이 1승 4패예요.
그 외에도 이제 그 국내 정식 공식 기록에는 이제 포함되지 않았지만 해외 대회 나갔을 때 이승현 선수의 경기를 보더라도 동족전에 좀 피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준 적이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신뢰도를 좀 잃었다고 봐야 되겠고요.
네, 자, 산란못을 먼저 올린 쪽은 다크 박령우 선수고요.
네, 약간의 승부수죠. 이제 상대의 빠른 부화장을 겨냥하고 과감하게 공격을 선택했습니다.
그렇죠. 코드 A 마지막 경기가 떠오르네요. 이제 이병렬 선수 그때는 이제 15못을 했었고, 박령우 선수는 이제 구못을 해서 빌드상으로 굉장히 좀 불리하게 시작을 했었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제 저글링 맹독충 올인을 시도를 하면서 그걸로 멋지게 Code S 올라오는데 성공을 했던 박령우 선수인데, 일단은 가스 채취가 없는 걸로 봐서는 저글링 이후에 그냥 앞마당 가면서 어느 정도 운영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근데 이제 이승현 선수의
300 제국의 부활 3월 6일 대개봉.
아, 걸렸네요. 예, 저는 이게 들어올 줄 알고 있었어요.
그럼 저 이제 3분 동안 벙어리인가요?
예. 예, 이거 제대로 지금 낚인 겁니다. 지금 걸렸어요.
저는 빠지는 타이밍이 좋았네요.
네.
네, 좀 쉬고 있겠습니다.
예. 자, 그다음에 저글링 숫자를 더 늘리고 있습니다. 박령우 선수가요.
네. 빌드는 조금 이승현 선수가 괜찮죠. 보통 이제 신모 상대로 15못을 선택한 쪽에 여유 있게 이제 맞고 부화장까지 지켜내면서 결국 운영을 가게 되면은 일벌레 수에서의 차이를 이제 벌려낼 수 있기 때문에 좋다고 볼 수 있는데 이제 문제는 컨트롤에 변수가 살짝 있죠.
예. 자, 이승현 선수도 수비 저글링을 생산을 하고 있고요. 저그전을 통해서 Code S Code S에 입성을 한 박령우 선수와 그리고 저그전에서 힘든 모습 여러 차례 보인 이승현 선수의 대결입니다.
네. 자, 요거 앞마당 취소시키고 싶은 욕구는 진짜, 많은데.
네, 일벌레
예.
파괴가 최고죠.
네.
그렇죠. 자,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여기서 뭐 두들기고 있는 거 파괴를 잘 싸워줘야 되거든요.
네, 여기서 너무 오래 머무르면 안 되는 게 곧 있으면 저글링이 추가로 도착하게 되면은 퇴로 막히는 순간에 저 저글링 전멸됩니다. 그래서 빼는 타이밍도 잘 재야 돼요.
예.
네.
자, 어느 정도 두드리다가 뒤로 물러서 있는데요.
네. 시간 지나면은 상대 본진 지역이기 때문에 이거 추가 병력 싸움에서는 박령우 선수가 져요.
예.
자, 완성.
또 나오죠. 상대방 동선이 가깝고. 자, 여기서 지금 완성이 됐고요.
네. 여기서 딱 빼주면은 이 정도면 박령우 선수가 계산 잘했습니다.
네.
네, 치고 바로 빠집니다.
네.
부화장 완성이 됐습니다만 내구도가 떨어지는 상황이고요. 바로 찍네요.
일단 이제 이게 변수가 되었죠. 일벌레 수는 어느 정도 이제 맞춰주는 데 성공을 했고, 게다가 상대가 초반에 많았던 일벌레가 있었습니다만 이제 앞마당 수비에 동원되도록 유도를 하는 데 성공했기 때문에 바로 때리는 타이밍에 좀 박령우 선수가 노릴 수 있는, 네, 좀 럭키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자, 원래는 지금 자원 모아서 앞마당에 부화장 지으려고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이승현 선수의 저글링들이 좀 자신보다 많단 말이죠. 그래서 한번, 접었네요.
네, 정찰.
자, 시간 좀 끌리죠.
아우.
일꾼 숫자는 박령우 선수 맞습니다. 하지만 쫓아가고 있습니다.
네.
두 개의 부화장에서.
1번에 잡혔어요.
예. 자, 내려오지 못하게 견제 계속하죠.
근데 감을 잡았어요. 이게 상대가 그냥 일반적으로 신못 이후에 바로 앞마당 확장 빌드 선택하면 원래 이제 부화장이 지어져야 되지만 이제 지으려고 했다는 것을 가스급을 하고 있다는 것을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승현 선수가 이거 상대가 어느 정도 테크를 올렸구나 이런 생각을 해주게 되면서 가시촉수를 미리 조금 준비를 해주고 있죠.
예. 발업 찍고 거기다 저글링 위주로 병력 생산하고 있죠.
여왕 생산에다가 촉수 감 제대로 잡았는데요.
예, 맹독충 둥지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예.
네. 이거 저글링 맹독충 단계에서 올인 가면은 이거 막힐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 한 가지 변수는 맹독충이 얼마나 자폭을 잘해줄 수 있느냐예요.
가시촉수는 완성이 되어 있고요. 추가 저글링 생산합니다.
네.
이럴 때는 애벌레 생성을 아예 안 하는 것도 좋아요.
여왕까지 늘리고요.
이승현 선수가. 어쨌거나 부화장은 두 개이기 때문에 또 에너지 모았다가 수혈해주면 그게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 speed up 저글링 한 기 앞마당으로 쭉 넣어줘도 괜찮습니다. 상대가 가시촉수 두 개 지금 뒤쪽에 건설하고 있는데 이걸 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올인은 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여유가 생겼네요. 이승현 선수 1벌레 찍었죠. 여왕이 저렇게 이제 많이 준비가 된 상황에서 수혈을 또 쓸 수 있는 에너지가 이제 준비되었기 때문에 이건 이제 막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추가 저글링 찍혔죠, 박령우 선수.
이제 8기. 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승현 선수는 여왕 늘리면서 일벌레 찍고 있죠.
오, 방심하게 만들어 놓고 운영할 것처럼 해놓고 이거 심리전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가시촉수 하나를 취소했기 때문에 없는 변수 하나 생겼어요.
예. 자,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뒤에 저글링 22기.
아, 확인!
봤어요.
맹독충까지. 아, 지금 완성돼 내려오는 거 확인합니다.
네.
자, 위치 계산 잘해야죠.
본진 여왕 나오고 사여왕이 입구에서 버티고 있으면은 이거 뚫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여왕 4기입니다.
자, 맹독충!
맹독충. 자, 하나 정리하고요.
수혈!
자, 들어가는데요. 와, 수혈 잘 들어가네요.
촉수에, 수혈 쓰지 않고
수혈 꽂히고 있습니다.
와.
일벌레, 일벌레, 일벌레라도.
예, 일벌레.
아, 이거 이 정도면 조금, 네, 의미가 없죠.
자, 많이 잡지 못했어요. 네, 여왕이 3기나 살아남았습니다.
네, 이거 성과 거의 못 봤어요, 이 정도면.
예. 자, 위에 병력 추가가 지금 되고 있거든요.
네, 잘 막았죠. 그러니까 어쨌거나 가시촉수는 그 맹독충의 이제 건물 추가 데미지 때문에 지키기가 쉽지 않으니까 여왕의 수혈을 써주게 되면서 조금 더 버틸 수 있게, 네, 이제 판단을 이승현 선수 해줬고요. 이렇게 되면은 대공 능력도 좋아지고 이제 점막 종양 설치로 이제 수월해지기 때문에, 네, 조금 더 여유가 생겼습니다. 일벌레 마음껏 찍어줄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들어오는 공격 한 차례 막아내고 여유가 생긴 이승현 선수.
네.
잔여병력까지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뭐 테크를 올려도 되고 추가 부화장을 가져가도 될 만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인구수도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자, 저글링 speed up 눌러주면서 추가 부화장 할 것 같은 움직임이네요.
이거 잡히면,
야, 여기서 지금 일벌레, 일벌레 신경 써야죠.
봐야죠.
아이고,
아, 좀 흔들리네요.
이거 잡히면은 또 운영이 어려워지죠.
예, 일벌레가 추가로 더 끊겼습니다. 가뜩이나 차이가 꽤 벌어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12기 차이가 나는데요.
네.
저거 저글링 버려도 돼요. 네.
그렇죠. 노발업 저글링입니다. 이거 버리려고 온 거예요, 사실.
예, 버리려고 했다가 여기서 거의 뭐 대박을 치고 있죠.
그렇죠. 쓰레기 봉투에서 이거 뭐 반지 하나 사준 격이에요.
예, 그렇죠. 그물 주신 거예요, 그물.
이거 보내놓고 따로 컨트롤도 안 해주고 있었던 그런 느낌이죠.
야, 이것도 그냥 이거, 네, 혹시 모를 이제 뭐 거의 올인성 공격 올 수 있기 때문에, 네, 저글링 한 번 더 찍어줬습니다.
네.
예. 자, 한번 들어가는 공격에 휘청거리고 있는 박령우 선수.
네, 이거 여왕의 힘이에요.
자, 예.
지금 이승현 선수는 여왕을 엄청나게 많이 이제 확보를 했기 때문에 수혈만으로도 웬만한 병력을 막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그렇죠. 자, 수혈을 통해서 들어오는 공격 한 차례 막아냈고, 자, 그 상황을 이용해서 더 많은 일벌레를 생산을 했습니다.
네.
자, 추가로 바퀴속으로 올리고 있고요. 저글링 공격 병력 찍어내고 있는 이승현.
그러면서 추가 확장, 예, 가져가서 이제 수비만 하면은 자신이 유리해지는 거 알고 있는 것 같고요.
아이고, 이거
예, 아이고.
여왕.
실수죠.
자, 여기 들어와서 지금 하나가 좀 끊겼어요.
아, 이거 컨트롤을 조금 했던 것 같아요. 네, 일부 병력 많이.
어? 아, 들어온, 예, 그나마 뭐 수혈로, 아, 그건 뭐 무적이네요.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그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출전하는 선수들이 이기는 선수라고 할지라도 잔실수가 좀 보입니다. 그래서 우승을 목표로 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잔실수는 절대 해서는 안 돼요. 네.
그렇죠. 자, 컨트롤 하나 때문에 분위기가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완벽한 집중력을 필요로 합니다.
네, 이거 저글링을 좀 많이 눌렀는데요, 박령우 선수.
저거 부화장을 완성시키게 하지 않겠다는 생각이죠.
네. 자, 그러면은 이거는 무조건 취소를 한번 시켜야 되는 박령우 선수입니다. 이거 취소 못 시키면은 일벌레 뽑을 타이밍에 저글링 뽑았던 박령우 선수가 굉장히 가난해져서 결과적으로 많이 불리해요.
예. 내려갈 준비하고 있죠.
이거 그냥 부화장만 취소하고 그 맹독충 취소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와.
이게
자, 위에 대군주를 보고는 있습니다.
건물 침투도 먼저 이루어지고 있고 여왕도 많고 바퀴가 이미 준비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냥 부화장만 파괴하고 저글링 뒤로 회송시켜가지고 다음을 도모하는 게 어떨까 싶긴 합니다.
자, 일단 여기는 무조건 취소, 뭐 갈 때는 가더라도 여기는 무조건 취소를 시켜놔야 돼요.
예.
자, 이거 나오도록 유도했죠.
자, 내려가서
하지만
여기 부화장 깨는 데 성공했습니다.
예, 근데 바퀴가 지금 많이 쌓이고 있거든요.
그렇죠. 3개도 미리 해줬고요.
자, 들어와서 공격 하나 입구 스킨.
자, 맹독충이 자 뭉치매는 곳에 부화장 근처, 부화장 근처 일벌레와 부화장, 일벌레와 부화장.
자, 위로 들어가는데 맹독충. 자, 1벌레 하나 더. 어우!
아, 부화장!
와!
자, 부화장까지.
아, 부화장 깼어요!
일벌레와 부화장 동시에.
1, 4, 2패.
자, 근데 역습을 막아야죠.
자, 그렇다면 이거 역습, 역습, 역습.
예, 자, 이 바퀴 숫자. 바퀴 숫자가 지금 꽤 되거든요. 17개입니다. 이 공격 막아내야 돼요.
그나마 지금은 맹독충을 할 수 있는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줬는데 이거 역습이 문제거든요.
네, 완성되기 직전에 추가 병력이 나와서 이 공격을 막아내야 됩니다.
아,
네. 자, 이 역습만 막아내면 박령우 선수 다시 한번 분위기 전환 깨볼 수 있어요.
자, 1, 2업도 완료가 돼요. 1, 2업이. 예. 자, 위로 들어오는데 뒤에서 좀 버텨야죠.
아, 근데 좀 빨리
야, 이거 막기 어렵죠.
예.
도착했어요.
1, 2업 바퀴 이러면은 저글링이 붙어도 이거 바퀴 잡는데 한 세월이거든요.
업그레이드까지 딱 들어가는 타이밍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가시촉수 딱 점사.
점사, 점사.
예.
두 방이면 터져요.
예, 이런 상황에서 저 바퀴를 말릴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죠.
예. 22기 추가 병력까지 나오거든요. 지금 병력이 없는 상황.
네.
조금이라도 병력이 남았다라면 어떻게든 해볼 텐데 그게 안 되고 있습니다.
네.
뚫리고 있어요.
아, 결국에는 뚫어내는 이승현.
추가 병력 위로 갑니다. 이 순간순간 상황 판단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죠. 1, 2업까지 완료가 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지금은 아주 깔끔한 타이밍.
공수로도 안 돼요. GG. 경기 끝났습니다. 이번 경기 자, 상대방의 맹독충 공격을 받아낸 이후에 역습으로 경기를 마무리 짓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기산이 좋았죠. 뭐 중간중간에 잔실수가 있긴 있었습니다만 승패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았고, 네, 확실히 이승현 선수는 오늘 프로토스 상대로도 그랬지만 여왕을 꾸준하게 찍어주면서 그 여왕의 수혈의 힘을 극대화시키는 이런 수비 패턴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경기로 이 세트 스코어를 가져갈 수 있게 된 겁니다.
네, 자, 공격적인 선택을 먼저 한 쪽은 박령우 선수거든요.
네.
여러 차례 찔러보려고 했습니다만 이승현 선수가 침착하게 대처를 잘했어요.
그렇습니다. 예, 빌드에서 조금 앞서 나가는 부분을 계속해서 이제 그 차이를 조금씩 벌려나가는데 성공을 했죠. 아무래도 조금 불리한 상황에서는 뭔가 모르게 이제 승부수를 계속해서 꺼내들어야 되는데 그게 번번이 이제 박령우 선수는 막혀버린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졌다라고 생각은 들고 그래도 노림수는 날카로웠어요. 네, 그 부분을 두 번째 경기에서는 좀 살려줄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네. 계속 두드리고 있는 박령우 선수거든요. 두드리다 보면 언젠가 열릴 것이죠. 자, 이전 경기 백동준 선수와의 싸움에서도 두 번째 공격만에 성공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도 박령우 선수는 뭐 이 정도구나 상대의 이제 영향을 파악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맞춤 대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점들을 박령우 선수는 한번 보여줘야 되겠고, 반대로 이승현 선수는 오늘 경기는 상당히 괜찮거든요.
네.
되는 날이라고 하면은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어렵게 가지 말고 2승으로 그냥 바로 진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승자전 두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Dark vs. Light.
승자전 2세트 경기 폴라나이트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박령우 선수 12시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이승현 선수 6시입니다. 들어오는 박령우 선수의 그 공격을 여러 차례 막아내면서 이승현 선수가 승기 잡았거든요. 자, 이번에도 박령우 선수가 다시 한번 몰아치는 공격 선택을 할지.
네.
자, 이승현 선수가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그렇죠. 여왕 중심의 수비를 또 깔끔하게 해내가지고 이번 세트에서는 빌드의 우선순위는 이승현 선수에게 있습니다. 올인이던 아니면은 뭐 극도로 안정적인 뭐 일벌레 중심이던 이승현 선수가 일단 골라놓고 여기에 이제 박령우 선수가 맞춰나가는 운영이 나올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이승현 선수 오늘 촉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여러 가지 뭐 상황 판단, 과감한 공격 이런 것들 뭐 막힐 때도 굉장히 또 있어 보이잖아, 이승현 선수.
그렇죠.
예, 오늘 굉장히 분위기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저도 옛날에는 잘 몰랐는데 그 되는 날이 있고 안 되는 날이 있다라는 생각이 제가 들기 시작한 적이 언제 있었냐면은 똑같은 제 몸인데도 어떤 날은 똑같은 운동, 똑같은 무게를 시도하는데 어떨 때는 그냥 금방 돼요.
네.
그냥 아무 힘도 안 줬는데 매끄럽게 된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고.
야, 그렇죠.
네.
자, 오늘 오신 분들은 오늘 되는 날이에요.
네, 그렇죠.
이게 잘 먹히는 거예요. 자, 입 모양이 상당히 좀 좋거든요. 이게 잘 씹는 거죠. 이게 저희가 좀 잘 안 되는 날, 뭔가 좀 컨디션 안 좋은 날은 씹히는 것도 안 씹힙니다. 혀를 씹거나 아니면 입천장을 씹어요. 네, 그런 경우가 나오죠.
오히려 평소에 맛있게 먹던 것도 오늘따라 맛이 왜 이러지 싶을 때가 있거든요.
말하다가 씹어서 피나는 경우도 있어요. 중계하다가. 예. 아, 그렇죠.
네, 그런 만큼 정말 그 인간인 이상 항상 그런 그 변수는 있습니다.
예. 완벽하기가 좀 힘듭니다. 여러 가지 요소에
매일매일 달라요.
네.
흔들릴 수가 있거든요. 박대만 해설위원은 유독 지금 미세먼지에 좀 약하다고 <laughs> 이야기를 들었어요.
제가요?
예.
네, 뭐 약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감기에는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겨울에도 감기는 잘 안 걸립니다.
네.
네, 미세먼지.
감기는 저희 황영재 해설위원이 잘 걸려요. 네. 예, 항상 달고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알기로는 박상현 캐스터가 제일 안 걸리는 걸 알고 있어요.
예.
걸린 것을 못 봤어요.
저는 대신에 거기 말하다가 말을 좀 빨리 하다 보면 혀가 엉켜가지고 여기 입술을 씹습니다.
아,
예, 아우, 너무 아파요.
그런 경우가 없죠?
네. 네, 저는 별로 없어요.
예, 천천히 하셔서 그래요.
아, 그런가요?
천천히.
네.
예, 빨리 해서 계속 하다 보면은 막 그렇죠. 그런 게 어떻게 보면은 좀 어려운 집이에요.
그렇죠. 그렇게 되는 게 또 그런 것 같더라고요.
어려운 점이에요.
그 잠을 충분히 못 자게 되면은 몸이 약간 붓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더 잘 씹히더라고요.
예, 그렇죠.
혀나 아니면 입술 막 이런 데가.
예, 잘 붙게 되고.
300 제국의 부활 3월 6일 대개봉.
아, 이번에는 딱, 예, 저희 얘기 끝날 때쯤 나왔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타이밍.
예, 제국의 부활. 아, 저 칼날 보세요.
예.
자, 오늘 경기를 펼치는 박령우 선수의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날카로워요.
한번 찍으려고 계속 노리고 있는데 이승현 선수가 수비가 좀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
4시즌 만에 Code S 올라왔어요. 그동안은 이름을 올려놓지 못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본인도 이제 인터뷰에서 밝혔었죠. 이번 올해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예, 굉장히 좀 욕심을 한번 내보겠다, 이런 인터뷰를 밝혔었는데 박령우 선수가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이승현 선수만 제압하면 16강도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밝혔었거든요. 자, 이번 좀 위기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아, 이런 플레이 제가 이전의 경기 한 번쯤 언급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저그 대 저그에서 저렇게 이제 몰래 상대 그 가스 근처에 대군주를 띄워놓게 되면은 저글링을 굳이 무리해서 넣지 않더라도 상대 빌드를 예측할 수 있는 장점이 이제 있습니다.
네.
좋아요. 저런 플레이.
아, 저 저글링 두 개는 진짜 한 방 맞으면, 예, 죽는 저글링들인데 잘 살았어요, 이거.
예. 자, 살아서 지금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내려가는 거 확인을 했죠.
네.
자, 초반에 어떤 움직임을 가는지 정찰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박령우 선수가 해주면 좀 괜찮은 것이 뭐 오늘 이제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냥 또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감에 의지해서 해도 괜찮고요. 아니면 지금 저글링 정찰을 통해서 조금 움직임을 눈치챘으면 뭘 해주면 좋은가. 상대가 노가스로 여왕의 촉수로 수비를 하고 있으면 이거 트리플 가도 괜찮습니다. 아예.
예.
그러면 이승현 선수가 아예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거든요. 그런데 결국 테크를 올린다는 것은 좀 다른 생각이 있는 것 같네요.
네.
네. 오히려 이승현 선수가 먼저 추가 부화장을 가져가죠.
야,
그러면서 바퀴 소굴이요.
배짱 좋네요, 이승현 선수.
네, 그렇죠.
<laughs> 상대가 가스 채취하는 것도 일찌감치 봤고, 그렇다면 이제 스피드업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도 있는데, 야, 요거는 진짜 배짱입니다, 배짱.
예.
그러니까 가스 수급 꾸준하게 하는 것을 보고 빠른 번식지를 좀 예상을 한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산란못의 상황도 체크도 했겠다.
네.
예, 요거는 상대방도 그다지 저글링에 힘을 실어주지는 않을 거다. 예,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네요.
예. 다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네, 감을 잘 잡았네요.
자, 보면서 잘 맞춰나가고 있는 이승현 선수고요.
저 대군주 한 기만으로도 지금 이승현 선수가 상당히 많은 정보를 입수하게 되면서 조금 이제 맞춰나가기가 수월해졌습니다.
예. 자, 이번에도 추가 확장 가져가면서 저글링 타임이 한번 갔네요.
어우, 저 이제 부화장 취소시키겠다는 생각이죠.
예. 자, 7, 8개 이상 병력 추가를 하고 있고,
그렇지만 박령우 선수의 바퀴 추가도 상당히 괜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러면서 업그레이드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 박령우 선수예요.
이거 설마 박령우 선수가 저 부화장을 짓기만 했지 일벌레 안 찍고 타이밍 잡을 수도 있겠는데요?
예, 84 업그레이드와 신경제구선 지금 발업까지 찍으면서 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가능하죠. 저거는
예, 일꾼은 42기.
3가스.
페이크일 가능성 높습니다.
3가스, 3가스. 3가스라는 것은 이거 타이밍 잡을 수 있습니다.
예, 자, 공격 타이밍을 거듭해서 꺼내든 모습을 박령우 선수가 보여줬거든요.
네.
네.
자, 이번 경기 역시 좀 움직임 심상치가 않습니다. 바퀴 계속 찍죠.
일단 바퀴 관련 업은 지금 박령우 선수가 모두 빠릅니다. 공업, 그리고 이제 그 이동속도 업그레이드 이런 것들이 빨라가지고 이거 먼저 가볼 수 있거든요.
예, 바퀴 8개. 거기다가 발사 업그레이드까지 완료가 됩니다. 발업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네, 이승현 선수는 이 저글링을 잘 쏴야 돼요. 이 저글링이 막힐 땐 막히더라도 시간을 잘 벌어줄 수 있는 용도로 사용만 될 수 있으면은 예, 상대와 업그레이드 비슷한 타이밍에 해주면서 앞마당에서 막아낼 수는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여기 적당히 때려주고 바퀴 보자마자 뒤로 살짝 빼줬다가 나중에 이제 이병력이 공격을 떠나는 순간에 바로 본진을 치는.
예.
네, 그래서 여왕을 잡아주는 것도 좋을 수 있어요.
자, 그냥 욕심내나요? 욕심내나요? 부화장 깨는
자,
이거 잡아주는 거 좋아요.
거? 부화장 깨졌어요.
오히려 이 부화장 줘도 저 저글링을 다 잡을 수 있으면 박령우 선수 마음이 좀 편할 수는
근데
예.
있는데요.
문제가 지금 박령우 선수가 고민되는 것이 저거 부화장과 하나 파괴도 여왕 잡히게 되면서 지금 추가 병력 그런 능력이 떨어졌는데 저글링 난입해서 여왕을 또 끊어주게 되면은 이거 아슬아슬하게 막힐 수 있거든요.
예. 자, 돌아서. 자, 내려옵니다.
여왕 관리 잘해야 돼요.
내려올 준비하고 있어요.
박령우 선수 이거 타이밍 잡으려면은 여왕 관리 잘해야 됩니다.
예. 자, 병력 추가해서 내려오는 공격 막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바퀴 숫자 좀 차이가 나고 있고요.
네. 자, 업그레이드가 한 단계 앞서는 타이밍을 최대한 살려보겠다는 생각이죠?
네. 자, 여기서 자, 가져오면서 좀 이득을 챙겨낸 박령우 선수예요.
근데 이승현 선수가 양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예. 자, 들어와서 내려오는 공격 병력 추가 좀 하면서 버텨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
여왕이 많아 수혈이 가능해요.
자, 수비에 있죠.
자, 이거 버텨냅니까?
네, 자,
또 하나 나왔고 나와야죠. 나와야죠.
이거 수혈로 은근히 잘 버텼고요.
줄다리기 싸움이에요. 조금 더 버텨줘야지만 이번 공격 몰아낼 수가 있거든요.
추가 병력 싸움!
충원 병력. 자, 부화장에 자, 숫자를 이용해서 내려오는 병력이 좀 막아내야 되는데, 밀리나요?
일단 왼쪽은 박령우가 일단 이길 수 있고요.
밀리나요?
네, 오른쪽도 이겼어요!
예. 추가 병력 나왔네요.
네, 추가 병력.
이번에도 막아내고 있습니다. 이승현.
그리고 아래쪽에 갈촉수 있고요. 이건 뒤로 뺐다가 촉수와 함께 싸울 수 있죠.
예. 점사 가능하죠?
네. 아, 이거 추가 병력.
아, 곧 있으면.
예, 업그레이드 따라갔어요. 따라갔어요. 자, 이제 세비스 한번 내도 되는 겁니다. 소모전만 해줘도 돼요.
네, 이렇게 하면 막았죠. 네, 이렇게 하면 막습니다. 지금은 절대적으로 부화장의 수의 차이가 또 있기 때문에 네, 먹고 있는 자원을 100% 네, 병력으로 쏟아부을 수 있는 쪽은 이승현 선수예요.
네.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자원 차이가 조금은 벌어지죠?
네.
네. 또 내려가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상대가 입을 벌리고 기다릴 수 있다는 측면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박령우 선수가 뚫을 수 있는 타이밍을 잡기가 좀 애매해졌습니다, 지금.
그렇죠.
예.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박령우 선수 자원이 남고 있죠. 네, 지금 부화장 딱 두 개에서만 병력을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 네, 지금 따라가지 못하고 있고, 그에 비해 이승현 선수는 세 개의 부화장에서 여왕의 애벌레 성상을 계속 해주고 있는 데다가 일벌레가 조금이나마 이 9시 쪽에 붙어있기 때문에도 그 자원 수급의 효율이 조금 더 괜찮습니다.
예.
물량 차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원 차이가 물량 차이로 이어지고 있고요.
네.
자, 26개.
싸울 땐 싸우더라도 저 자원을 병력으로 다 환산을 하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공업도 해주고 있는데 또 한 단계 앞설 수 있는 타이밍에 칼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예.
그렇죠.
지금 당장에는 예, 사이즈가 나오지 않습니다.
네.
짜내고 있습니다. 박령우 선수 1차 공격은 실패.
이승현 선수는 일단 업이 늦고요. 게다가 일벌레를 지금 눌러줬습니다. 이것은 네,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그것은 바로 결과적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공이업 타이밍에 몰아붙이는 박령우 선수의 바퀴들이 최대한 힘을 내줘야 되고, 그리고 업에서 앞서 나간 쪽이 공격을 했을 때 거둘 수 있는 이득은 바로 한 방향에서 치는 것이 아니라 양방향에서 쳐야 됩니다. 대규모 병력은 9시 쪽에 집중을 하고 소수의 바퀴를 살짝 상대 본진에 넣어주는 이런 판단이 좀 필요할 수 있어요.
네. 박령우 선수 병력 짜내고 있습니다. 병력 숫자 많아요.
야, 저글링이 까다로워요 지금. 저 저글링 때문에 일단 박령우 선수는 자신이 업그레이드 앞서는 타이밍에 전부 다 이제 한 번에 모여서 싸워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저 빈집 저글링들이 지금 까다롭습니다.
그렇죠. 야, 이게 지금 폴라나이트 지금 전장에서 지금 보고 있어가지고 이게 좀 약간 좀 미세먼지가 낀 것 같아갖고 색깔 구분이 잘 안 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네. 그래도
폴라나이트라서.
아, 바퀴는 괜찮을 거예요.
바퀴는
미세먼지 있어도.
예, 바퀴는 이거 괜찮죠.
괜찮아요.
먼지 좋아하죠. 바퀴인데요.
네.
네.
그렇죠. 이게 싸울 때 보면 색깔이 거의 비슷비슷해요.
오히려 바퀴는 움직일 때마다 먼지를 만들죠.
예.
저 녀석들이 미세먼지 만들고 있어요.
예. 그렇죠. 자, 여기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가서 한타 싸움 갑니다.
네.
부들부들 떨면서 들어가 싸우려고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거
저 차이가
유닛 클릭해보고 공이업 찍힌 거 봤으면 빼는 게 좋을 수 있어요.
예, 공격됐어요. 참아야죠. 업그레이드 좀 쫓아갈 때까지.
이승현 선수. 뭐 물량은 앞서 나갈 수 있긴 합니다만, 이건 약간 이제 무리라고 볼 수 있는 것이, 공격하는 입장으로 자신이 서버리게 되면 불리합니다.
자, 이런
그냥 수비하고 어쨌거나 가스는 먼저 많이 먹고 있어요.
예.
네, 지금의 상대 박령우 선수 3가스고 자신은 이미 지금 확보한 것만 4가스에다가 5가스까지 확보했기 때문에 시간은 이승현 선수의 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냥 버티고 있으면 유리해지는 거는 이승현 선수죠. 지금 여러 가지로 이제 빈부의 격차가 심해지고 있는 경기다 보니까 지금 이제서야 일벌레를 찍어주는 박령우 선수거든요.
그렇죠.
이거 따라가고 있는 건데 자신이 유리한 타이밍을 다 놓쳤어요.
네, 상대는 1금이고 자신은 적금입니다.
예. 발톱 업그레이드까지 진행을 하면서 후에 주도권을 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자의 차원이 다르죠.
자, 발사 업그레이드 쫓아가고 있죠.
지금 네, 곧 있으면 완성되는 업그레이드가 이승현 선수 쪽이 훨씬 더 좋습니다.
아, 그래서
네, 들어오는 공격 좀 싸웁니다.
입 벌리고,
업그레이드 좀 됐거든요.
좀 무리해서 들어가는 건데 이승현 선수가 많아 보이거든요.
예, 많죠. 57개 병력 추가되면 여기는 이승현 선수 본진 쪽이거든요.
네, 입 벌리고 있는데 맛있는 네, 과자 하나 입속에 딱 넣어주고 있어요.
병력 추가리 가깝습니다. 내려가고 있어요. 병력 줄고 있죠.
네, 물량에서 안 되죠?
25개. 자, 여기 각계 격파당하면 이 숫자 차이를 좁히기가 좀 힘듭니다. 추가 병력 나오거든요.
네, 아, 밀어냅니다 이승현.
이렇게요. 예, 멀리 나온 여왕은 죽을 수밖에 없고요.
여기 또 병력을
전폭바퀴.
자, 이게 발톱 업그레이드 이용해서 좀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견제를 할 수가 있어요.
뺐었네요.
그렇죠. 물량은 상대가 안 되고요. 뭐 최근에 이승현 선수의 폼이 떨어진 것이 아니냐 많은 그 팬분들의 걱정이 있었지만 역시 이승현은 이승현 선수라 볼 수 있겠네요. 네, 프로리그에서의 패배는 개인리그의 승리를 위한 발판일 뿐이었습니다.
네.
네.
자, 숫자 차이가 꽤 벌어졌습니다. 2배 가까이 나죠.
아, 지금 정신없죠. 한 군데로 집결해야 되는데 저 잠복바퀴 한두 개 때문에 병력도 예, 낭비되는 상황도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예. 발토 업그레이드 때문에 막 기어가죠.
야, 체력 회복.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시선 분산시켜 줄 수 있고요. 업도 좋고요. 게다가 체력 회복 속도나 물량을 갖추는 것, 무엇 하나 이승현 선수가 밀릴 것이 없습니다.
네.
네, 어려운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박령우 선수입니다. 자, 싸움으로 좀 어떻게든 이득을 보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이기는 합니다만 들어오는 이런 견제를 막기가 좀 힘들죠.
야, 네, 정신없어요 지금.
좋아요. 네, 박령우 선수는 아쉽겠지만 최종전을 기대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점사로 일벌레 녹이고 있습니다. 예, 벌어진 물량 차이를 극복하기가 매우 힘들어 보입니다.
네, 와, 바글바글해요 지금.
예, 많아요 여기서요. 예, 들어가서 지금 싸웁니다.
200바퀴예요.
입에 거의 풀로 차 있거든요.
네, GG.
인구 2배 GG! 이승현 적으로서 16강 진출 확정 짓습니다. 자, 이승현이 가네요.
네, 정말 이게 최근에 이승현 선수의 막 경기력을 딱 감안해 봤을 때는 네, 훨씬 더 좋은 기량을 보여줬었고, 네, 특히 마지막 네, 방금의 그 세트 스코어 가져가는 모습인 정말 무엇 하나 그 흠잡을 수 없는 네, 정말 깔끔한 판단과 컨트롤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이승현 선수가 올라가면서 이번 16강에 저그가 3명째 올라갔습니다.
네, 굉장히 이제 축하할 일이고요. 이승현 선수 오늘 보여준 경기력은 진짜 좋네요. 사실 코드 A 때의 어떤 경기력을 봤을 때는 뭔가 이제 부족하다, 이승현 많이 폼이 떨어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오늘 경기를 봤을 때는 공격과 수비, 예, 동시에 좋은 모습도 보여주면서 과감한 전략적인 승부수까지 띄울 줄 아는, 예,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16강에 올라갔습니다.
예. 그렇죠. 오늘 박령우 선수가 공격 타이밍을 잘 잡으면서 상대를 흔들어 놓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만 완벽하게 뚫어내지 못했거든요.
네.
그런 적극적인 움직임을 이승현 선수가 잘 알아차리면서 본능적으로 대처 잘했죠.
그러니까 뭘 잘했냐면은 그 대군주 한개를 상대의 가스 그 수급 근처에다 이제 보여줬기 때문에 상대의 패턴을 조금 감을 잡을 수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도 저그 대 저그를 잘하려면은 상대 대군주가 내 기지 근처에 왔을 때 내 대군주가 새로 생산되었을 때 상대 대군주에 붙여줘야 돼요.
예.
그래서 걔가 어디 가는지 이걸 봐야 상대가 어떻게 그 움직일 것인지를 좀 감을 잡을 수가 있고, 아니면 이제 여왕이 나왔을 때 쫓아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플레이가 필요하고요.
네.
뭐 최근에 이승현 선수가 질 때 조금 내가 해도 이승현 이길 수 있겠다 이런 글들이 좀 올라왔었지만 예, 그분들은 잠시 그 글을 접어두시고 다음 기회를 노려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아우, 이거 어떻게. 예, 오늘 이승현 선수가 그 전성기 때 그런 적극적인 움직임이 오늘 경기에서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그전 시즌에서 없었던 침착함과 여유까지 생겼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후에 이제 군락 이후의 운영도 정말 멋지게 할 수 있으면은, 예, 이승현 선수 정말 뭐 어떤 김민철 선수와의 이제 비교 대상도 좀 오르면서 입에 오르면서, 예, 정말 우승 후보로 거론될 것 같은데 오늘 경기는 정말 초중반은 진짜 이승현입니다.
예.
예, 진짜 빨라요.
그렇죠. 예. 오늘 경기에서 프로토스가 전부 다 지금 패배하면서 패자전으로 떨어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오늘 승자전 대결에서 이승현 선수 승리 따내면서 박령우 선수 최종전 내려갔습니다. 이제 패자전 매치. 오늘 프로토스가 올라갈 것이라는 예측을 해주셨는데 선수들이 패자전에서 대결을 펼쳐요.
그렇습니다. 네, 여기서 한 명은 떨어지겠네요.
예. 예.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자, 우선 예측은 50%는 빗나가는 겁니다.
네, 뭐 저그가 올라가면은 밸런스상으로 좋고, 예, 제가 응원하는 선수 올라가면 또 그것만으로 좋고, 예, 좋게 생각해야죠.
예. 예. 그렇죠. 예. 자, 이렇게 승자전 경기가 마무리가 됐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프로토스전 패자전 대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Your name is Dirt, and I got you under my nails. From clawing to freedom and buried below your dark trails. Do you know who you are? Are you having the time of your life?